제가 어릴 때로 다시 돌아가 볼게요. 이제 제가 공친 지 이제 이십칠 년째가 됐는데 한 이십 년 전으로 돌아가 보면 어릴 땐 전 다른 줄 알았어요. 전 다른 줄 알았는데, 왜냐면 어, 어느 날은 갑자기 드라이버가 안 맞고, 어느 날은 갑자기 칠 번 아이언이 안 맞고, 어느 날은 칠 번과 육 번의 길이 차이는 사실 영 점 오 인치밖에 차이가 안 나고 헤드 로프, 드라이, 로프트는 사 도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클럽의 느낌이 너무 다른 걸 많이 느꼈었거든요. 근데 아이언 스윙과 뭐 드라이버 스윙, 웨지 스윙이 저는 사실 별도라고 생각은 하진 않고요. 그리고 그냥 하나의 스윙 중에서 변화되는 요인들이 있잖아요. 공 위치, 뭐 그리고 클럽, 클럽의 길이, 그것 때문에 결국에 스윙이 변한다고 느껴지는 거고, 스윙은 내가 하고 있는 것들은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샌드웨지, 뭐 칠 번 아이언, 드라이버, 뭐 롱아이언 기준으로 따지면 이 네 가지 클럽이 제일 중요한 이제 클럽들이잖아요. 왜 이제 숏아이언, 미들 아이언, 롱아이언, 드라이버 이렇게가 이제 결국엔 클럽이 이제 올라가는 방법인데, 사실은 저는 스윙이 다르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근데 단지 뭐가 다르냐, 이런 식으로 공 포지션을 놓을 수 있겠네요. 그렇죠? 왜냐면 제가 어드레스를 했을 때 숏아이언 같은 경우는 이제 몸의 중심점에서 우측에 있을 때 공을 치는 이제 공 포지션이 다른 거지 스윙이 바뀌지 않고, 그러니까 공 포지션이 바뀌면 결국엔 클럽은 길이가 있잖아요. 그럼 길이가 있으면 반대로 숏아이언 같은 경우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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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워지고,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점점 점점 멀어지잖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생기는 건 뭐냐? 라이각이라는 것들이 생기죠. 그러면 라이각이라는 것들이 결국엔 선수들은 각자 고유 쓰고 있는 라이각이라는 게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뭐 샌드웨지 기준으로 육십사 도를 쓰고 있는데, 그 라이각으로 인해서 이제 스탠스의 위치, 그러니까 공 위치 이걸로 바뀌는 거지 결국 스윙은 달라지는 것 같진 않아요. 근데 봤을 때 스윙이 달라 보, 저, 저, 저 보이는 이유는 숏아이언 같은 경우는 업라이트 하다 보니 가깝고 업라이트 하다 보니까 손위치도 멀지 않고 몸 안쪽에 있고 이러다 보니까 스윙이 가는 방향이 다른 것처럼 보이는 거고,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이제 길고 이제 라이각이 이제 플랫하다 보니까 멀리 설 수밖에 없으니까 결국엔 테이크백 방향도 다르게 보일 수 있는 거죠. 근데 결국엔 스윙을 돌아가는 방식은 같은 방식인 것 같아요.
얼리 익스텐션을 나오지 않기 위해서 하체를 어떻게 써야 되는지 궁금증이 많으신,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을 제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보통 아마추어 분들이 골반 동작을 어, 쓰려고 하셨을 때 이 보통 벽에 밀으라는 얘기도 있고 뭐 뒤로 빼라는 어, 뭐 이런 얘기도 많잖아요. 근데 저는 그거를 떠나서 일단 골반 각도를 유지를 하면서 빼든 밀든 하셔야 되는데, 뭐 빼는 게 맞냐, 이 열리는 게 맞냐에 초점을 두지 마시고 백스윙 들었을 때 골반 각도를 이 백스윙의 골반 각도보다 훨씬 더 내려가게끔 만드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 부분을 약간 자가 진단을 하시려면 백스윙 top을 들어서 이 골반에 손을, 이 새끼손가락 쪽에 손에 나를 내 오른쪽 골반에 넣고 백스윙을 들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 골반, 이 손가락이 골반에서 보이지 않게끔 턴을 할 건데, 여기서 이제 뭐 페이드 치는 궤도를 가진 선수들은 보통 이렇게 뺄 거고, 드로우를 치는 선수들은 약간 밀게 될 거예요. 대신에 여기는 오른쪽 골반 각도는 일어나지 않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손가락을 넣어서 이 골반으로 손가락을 찝으신 다음에 여기서 이 찝은 거를 유지를 시켜주면서 임팩트 모양까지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왼쪽을 열어주는 연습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숏아이언 같은 경우는 우측 발에 둔다는 느낌으로 두고 치셔야 반대로 up, 이게 lie각이라는 게 있죠. lie각대로 백스윙이 올라가서 다시 lie각대로 다운이 생기고, 이제 다운 블로우가 생기니까 결국엔 웨지는 공이 뜨는 거거든요. 그렇게 대, 치는 방법이고, 미들 아이언 같은 경우는 칠 번 기준, 대한민국은 이제 칠 번 기준을 되게 많이 쓰는데, 칠 번 같은 경우는 이제 몸의 중, 중앙, 중앙에 두고 이제, 이제 이 lie각을 유지한 상태에서 어드레스를 쓰시고, 그리고 또 치면 다운 블로우 발생이 되면서 결국엔 또 공이 또 나가는 건데, 스윙이 다른 것 같진 않아요. 사실 이게 스윙이 달라지는 게 아니라 결국엔 이제 이렇게 스윙은 하나의 원인데, 이 원이 결국에 몸의 자기 몸 중심, 머리부터 코, 뭐 명치로 내려가는 이 몸의 중심점이 결국엔 로우 포인트거든요. 원의 중심 아랫배 끝부분이. 근데 이제 공 위치에 따라 로우 포인트가 앞쪽에서 발생이 되느냐 뒤쪽에서 발생이 되느냐의 차이인 것 같아요. 드라이버는 왼발 뒤꿈치 쪽에 두는 이유는 로우 포인트를 지나와서 올려, 올려 맞아야 되니까 결국엔 이제 왼쪽 발을 둔 상태에서 스윙할 때는 똑같이 저는 어, 네 가지 클럽 모두 이 몸의 중심점을 친다고 생각하고 공을 쳐요. 네, 그러다 보면 결국엔 low, low point가 발생이 되고, 그러면 다운 블로우, 반대로 드라이버는 어퍼블로우가 발생되는 현상이 생겨서 스윙은 같다라고 봅니다. 어, 예전으로 잘 돌아가다 보면 어, 웨지류로 갈수록 왼쪽 미스가 많았고 길면 길수록 우측 미스가 많았단 말이에요. 이제 그거를 이제 한쪽, 한 방향으로 이제 가운데로 몰기 위해서 생각을 한다면, 숏아이언 쪽은 왼쪽 미스가 많은 이유는 내가 생각한 것보다 빨리 맞으니까 이제 왼쪽으로 가는 거고, 드라이버는 내가 생각한 것보다 늦게 맞으니까 이제 우측으로 가는 현상이 많이 생기는 건데, 그러면 숏아이언은 클럽을 많이 늦춘다는 느낌을 좀 많이 가져갈 것 같고, 드라이버는 몸을 좀 더 빨리 온다는 느낌을 가져가면 우측으로 가는 게 좀 덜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 타이밍상. 결국엔 이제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이제 가장 긴 클럽이 되는 거고, 웨지 같은 경우는 가장 짧은 클럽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사실 이제 트랙을 도는데 어느, 어느 날은 트랙이 가장 짧은 날에서 이렇게 돌았어요. 근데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긴 트랙에서 도는 거랑 같은 거잖아요. 그러면 이 짧은 트랙이 돌 때의 타이밍은 사실은 저희가 어떻게 가야 될지라는 게 구상이 되고, 또 긴 트랙에서 돌 때는 이 끝에서 돌 때는 조금 더 빠르게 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한다고 하면 숏아이언보다 드라이버가 더 여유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왜냐면 얘가 가장 길고 가장 크게 갔다가 가장 멀리서 내려오는 클럽 중에 하나잖아요. 그러면 얘가 똑같은 아이언, 숏아이언이랑 똑같은 타이밍을 친다라고 생각하면 사실은 얘가 안 따라올 것 같은 느낌은 좀 들어서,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드라이버 칠 때는 얘를 빨리 돌리기보다는 백스윙이 올라가고 있을 때 몸을 조금 더 이 하프 스윙이 올라온다고 생각했을 때 몸을 좀 더 먼저 가져간다고 생각이 들면 얘랑 얘랑 속도가 좀 맞아 떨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숏아이언 같은 경우는 반대로 그 반대로 숏아이언 같은 경우는 짧은데 짧은 클럽인데 얘가 짧으니까 더 빨리 돌릴 수 있겠죠. 더 빨리 휘두를 수 있고, 그러면 몸을 더 빨리 가져가기보다는 얘는 반대로 몸을 조금 더 기다려주면서 치는 느낌이면 얘랑 얘랑 같은 느낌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긴 해요. 사실은 체중 분배의 하나만으로도 어느 정도 해결이 될 수 있다고 생각되는 것 중에 하나가, 웨지 같은 경우는 체중을 왼쪽에 어느 정도 두고 공을 치다 보니까 이제 계속 이제 그 클럽을 갖고 내려올 수 있는 힘을 이미 갖고 백스윙을 든 거잖아요. 근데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상향 타격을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어드레스를 섰을 때 이제 아이언과 다른 거는 이제 셋업에서 이제 약간 섰을 때 느낌이 우측에 이렇게 둔다는 기울기를 준다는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이걸 틸트라고 하는데 대부분 여기서 실수하시는 틸트는 몸을 기울이는 거잖아요. 사실 여기서 틸트는 우측 사이드가 떨어지는 게 틸트거든요. 그러면서 체중이 살짝 우측에 밟혀진다는 이 느낌이 결국엔 틸트인 건데, 이렇게 되면 타이밍을 생각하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좀 들어요. 그러면 아이언, 숏아이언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체중 자체와 모든 것들을 왼쪽에 실어둔 상태에서 위에서 공을 타격하다 보니까 이제 발생되는 힘이 생긴다면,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이제 반대로 어드레스 섰을 때 왼쪽에 두고 우측 틸트를 이렇게 주면 체중이 우측에 이미 가 있잖아요. 그리고 백스윙을 들은 상태에서 왼쪽으로 올 수 있는 이제 시간적인 여유가 있잖아요. 그게 결국엔 타이밍으로 찾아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네요. 이 셋업을 어떻게 준비 자세를 취하느냐에 따라서 결국엔 내가 공을 어떻게 치고, 치고자 하는 거에 대한 결정이 된 거잖아요. 그러다 보면 이제 스윙도 이제 자연스럽게 바뀔 수가 있고, 이제 결국엔 내가 치고자 하는 방향이 결정이 되는 거잖아요. 그거지 않을까 싶어요.